썰 풀어주는 여자, 썰녀. 통장에 돈이 넘쳐난다면 당연히 돈을 쓰는 것이 맞다. 특히 헐리우드 스타들은 거리낌 없이 자신의 부를 과시한다. 하지만 이들은 집, 자동차, 액세서리 등을 뛰어넘어 다른 독특한 것에도 사치를 부리게 된다. 원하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사는 그들의 능력이 부럽기도 하다. 헐리우드 스타들이 얼마나 비싸고도 터무니없는 물건을 구입하는지 우주여행에서 바비 인형에 이르기까지 우스꽝스러운 flex 10가지를 살펴보자. 톰 크루즈의 sonogram machine. 톰 크루즈는 당시 아내였던 케이티 홈즈가 딸 수리를 임신했을 때 2억 3천만 원을 주고 초음파 촬영기를 구매했다. 톰 크루즈는 자신이 약혼자 홈즈의 초음파 검사를 직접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면허 없이 개인에 의한 의료기기의 사용은 연방법 위반이므로 의료기술자들이 이 장치를 사용하는 것을 도왔고, 그들은 아기가 태어난 후에 이 장치를 병원에 기증했다. 케이티 페리의 우주여행 티켓. 케이티 페리는 전 남편인 러셀 브랜드에게 줄 생일 선물을 몇 주 동안 고민했고, 식상한 선물 대신 완전히 독특한 선물을 하기로 결심했다. 바로 이 세상 밖의 선물이다. 페리는 남편에게 우주여행을 선물하기 위해 버진 갤럭틱에서 표를 샀다. 티켓 가격은 약 2억 3천만 원에 달한다. 브랜드는 3일간 강도 높은 훈련을 받아야 버진 갤럭틱을 탑승할 수 있으며, 또한 소리의 속도보다 3배 빠른 속도로 지구 대기권까지 36만 5천 피트 이상을 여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마일리 사이러스의 애완견차. 마일리 사이러스는 오래전부터 소문난 동물 애호가이다. 그녀는 그녀의 강아지들 해피, 빈, 플로이드, 메리제인, 페니레인이 탈 수 있도록 애완동물 친화적인 새 차를 25만 파운드에 구매했다. 이 레인지로버 차의 주인은 바로 이 개들이다. 그들은 자유롭게 뛰어다니면서 시트 위에 털을 마구 붙이고 카펫을 찢을 수도 있다. 마일리는 자신이 죽으면 레인지로버가 그들에게 갈 것이라고 농담을 하기도 했다. 카니에 웨스트의 버거킹. 세계인이 주목하는 커플 카니에 웨스트와 킴 카다시안. 우리는 킴 카다시안의 예술적인 몸매에 많은 관심을 갖곤 한다. 하지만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그녀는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인 버거킹을 무척 좋아한다고 한다. 그리하여 남편 카니에 웨스트는 킴과의 결혼 선물로 버거킹을 선물했다. 이 선물에 들어간 총 비용은 88억이다. 제이지의 경주마. 2014년 레이스를 할 수 없을 만큼 나이를 먹게 된 말이 한 래퍼에게 팔리는 사건이 발생한다. 이 말의 이름은 바로 크롬. 경주마 크롬은 1978년 역사적으로 한 획을 그은 유명한 말이다. 이 말의 우승 경력은 몸값을 더욱 빛내게 해주었다. 제이지는 이 말을 약 615억 원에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제이지가 이 말을 구입한 뒤로는 말에게 경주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고 한 래퍼의 취미 용도로 활용하기에 이른다.
제임스 카메론의 뉴질랜드 월넛 농장. 제임스 카메론은 타이타닉과 아바타라는 영화를 두 번의 박스 오피스 기록을 깬 영화감독이다. 이 감독은 자연 애호가여서 이번 구매는 그에게 딱이다. 그는 어느 날 뉴질랜드를 여행하던 중 우연히 호두 농장을 발견했다. 그가 평소에 소문난 자연 애호가여서일까? 농장을 마주친 순간 농장을 소유하고 싶었던 그는 그 자리에서 수표책을 열고 구입했다. 다시 말하자면 눈에 보이는 게 갖고 싶었고 부르는 가격 그대로 책정해서 구입했다고 한다. 그가 차기 영화의 세트장으로 사용하려고 산 것일까 하는 생각도 든다. 브래드 피트의 T-54 소련 탱크. 브래드 피트가 좀비 종말론 영화 월드워지를 촬영한 후 T-54 소비에트 탱크를 집으로 가져왔다고 한다. 피트가 이 탱크를 직접 구입한 것은 아니며 영화 촬영이 끝난 후 세트장에 있는 물건 일부를 무료로 가져갈 수 있기에 피트는 탱크를 가져오기로 마음을 먹었다. 하지만 진짜 돈이 드는 것은 이때부터였다. 실제 가동이 되는 탱크였으며 이 탱크를 자신의 차고에 넣기 위해 엄청난 금액을 지불해야 했다고 한다. 레이디 가가의 마이클 잭슨 사랑. 전설적인 미국의 대중음악 황제 마이클 잭슨. 수많은 수식어와 함께 여전히 세계인들이 인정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레이디 가가는 평소 마이클 잭슨의 열렬한 팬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단순히 CD 몇 장을 구입하는 것을 넘어서 그가 착용했던 무대 의상을 구입하는 데 큰 돈을 소비했다. 레이디 가가가 구입한 이 기념품에는 장갑 한 켤레와 유명한 빨간 가죽 재킷이 포함되어 있다. 신고된 가격표는 3억 원 이상이었다. 안젤리나 졸리의 폭포집. 안젤리나 졸리는 남편인 브래드 피트의 48번째 생일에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었다. 졸리는 미국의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소유한 펜실베니아의 폭포 위에 설치한 저택을 떠올렸고 그것과 유사한 건축물을 구성하기 위해 폭포 일대의 부동산을 매입한다. 이 집은 폴링 워터라고 불리었으며 기상천외한 선물을 받은 브래드 피트는 돌아오는 아내 안젤리나 졸리의 생일 선물에 대한 고민을 해야만 했다. 비욘세의 바비 인형. 소녀라면 바비 인형을 갖고 싶은 열망은 우리 누구에게나 있다. 아이는 부모에게 바비 인형을 사달라고 쪼르고 부모들은 보통 가장 가까운 장난감 가게에 가서 바비 인형을 구입하곤 한다. 하지만 비욘세는 다르다. 여러분의 엄마가 비욘세라면 다이아몬드가 박힌 바비 인형을 소유할 것이다. 비욘세는 자신의 딸에게 첫 생일을 기념으로 1억 원 상당의 맞춤형 바비 인형을 선물했다. 150개가 넘는 보석과 화이트 골드로 장식된 한 살 아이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사치품이 아닐까 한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사치품은 무엇인가요?